인류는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많은 것들을 완벽하게 지배해 왔습니다. 냉장고를 만들어 음식의 부패를 지배했고, 난방기구를 만들어 추위를 지배하듯이. 하지만 아직도 완벽하게 지배를 하지 않은 바로 이것! 삶은 달걀을 완벽하게 까는 것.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삶은 달걀을 잘 까는 방법은 참 많아요. 다 삶고 나서 바로 찬물에 담가버리는 방법이 제일 유명하고요. 아니면 윗부분만 살짝 까가지고 입에다 갖다 대고 후 불어내면 완벽하게 까진다고도 하고요. 식초를 넣어서 끓여라 하고도 하고요. 되게 방법은 많은데, 그런 어떠한 방법을 다 쓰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30개 한 판의 계란을 다 한 번에 삶았다고 해서 30개 전부 다 완벽하게 까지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즉 완벽하게 지배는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됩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삶은 달걀을 100%의 확률로 전부 완벽하게 잘 깔 수 있는 방법이 개발된다면은 전 그 사람한테 노벨상 줄 겁니다. 물론 제가 노벨상을 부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건 아닌데, 뚜뚜형 노벨상 이런 건 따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나름대로 소박하게나마 좀 상을 주고 싶습니다. 좀 잘 좀 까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저번까지 쭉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뭘 했냐면은 여러분들께 모래를 무한 복제하는 방법, 여기 엔더 포탈 있죠? 엔더 포탈을 이용해서 이제 모래를 무한으로 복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한쪽 변, 이쪽 한 변마다 모래를 3개씩 복제할 수 있으니까 여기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총 1초에 12개씩 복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물론 여기에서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엔드 섬에 있는 엔드 포탈은 이제 그걸 타면은 그 스폰 지점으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스폰 섬으로 되돌아오게 되는데, 그렇게 오히려 반대로 설치하는 것도 가능했다라는 거 알려드렸고, 저번 회차에서 소개시켜 드린 김에 이거 완벽하게 이제 완성을 해가지고 딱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요거 엔드 차원문 틀 이거 제거하느라 시간이 꽤나 걸려가지고, 이거 하나만 딱 제거하는 거 보여드리고, 이제 숙제로 나머지 두 거 제거했습니다. 이게 이 파편이, 이거 다 복구할 생각하니까 정신이 아찔한데요, 진짜로. 어휴, 정말. <laughs> 아우, 골치야. 자, 우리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댓글이 달렸을까요?
뚜뚜형 있잖아요. 메이플 스토리에서 빠졌다고 했는데 제가 처음 시작했는데 며칠 만에 55렙에 올릴만한 사냥처 추천 좀 해주세요.
저기요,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채널이지, 예, 메이플 스토리 채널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런 제가 메이플 스토리 사냥터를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까? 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61레벨까지는 하늘정원 1 가시고요. 61레벨 되시면은 얼음골짜기 가시면 됩니다. <laughs> 내가 이걸 왜 알고 있지? <laughs>
I kill you로 다시 글이 쓰인 책을 팔아주게요. 그땐 I kill you라서 안 된 거예요. 대문자 주의.
아, 내가 이런 댓글 또 언제 달리나 개인적으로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이것도 만우절 낚시 당하신 분이 아직도 계시네. 예, 이거 그 만우절 낚시 영상이 올라온 지 1년? 2년 되지 않았나요? 와, 이걸 아직도 낚여? 와, 대단하시네요. 예, 정말 대단하시네요. 제가 이거 검증 2번이나 했거든요. 근데도 또 I kill you 해달라고 그냥 댓글 달아버리네요. 아, 정말. 아, 정말 너무하십니다. 정말 여러분, 그 영상 제작자 여러분들이 i kill you 그 루머 퍼트린 그 영상 제작자 댓글 딱 보시면은 그 제작자분이 댓글을 달았어요. 이거 만우절 낚시 영상이니까 믿지 말라고. 근데 댓글은 안 보시고 영상만 보고 요거 i kill you 진짜 되는 거잖아 라면서 뚜뚜 형님, 뚜뚜 형님 i kill you 하면은 이렇게 된대요, 저렇게 된대요, 한번 해보세요, 개꿀이에요. 한숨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저번 회차 영상 마무리할 때도 말씀드렸죠. 요거 마무리 지을 거라고. 그래서 제거는 다 해놨어요. 요쪽 한쪽 면만. 여기 부분도 다 할까 했는데 이게 약간 어려웠어요. 이거 장치 만들 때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여기 F3 누르고요. 9시 방향에 사우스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방향, 지금 캐릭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요. 자, 이 방향으로 진행한다 했을 때 엔드 차원문 틀을 제거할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여기 언저리 부분부터 약간 애매해지는 거야. 이거 어떻게 제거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애매해서, 예, 냅뒀습니다. 여기 부분은 어떻게든, 예, 어거지 쓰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요거는 약간, 예, 좀 그래요. 그래서 요쪽만 제거했다는 거. 자, 그러면은 작동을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지금 엔더 상자 안에 redstone 회로 관련된 아이템들 제가 어느 정도 넣어 놓은 게 있는데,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슬라임 블럭 이렇게 놓고요. 가운데 왼쪽 오른쪽 슬라임 블럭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건축 블럭 이렇게 설치하고 요렇게 설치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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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리고 여기는 제거. redstone을 딱딱딱 하고 중계기를 설치하고 맥시멈 다 땡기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맞나? <laughs> 느낌이 쎄한데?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옛날 영상 바로 저번 회차 영상을 좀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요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redstone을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야 인마, 아이 뭐 멋대로 움직여. 오케이, 작동 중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redstone 설치, 우클릭 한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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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모래블럭을 복사할 모래블럭을 챙기면 되는데 지금 모래블럭이 없네. 그러면은 지금 임시방편으로 여기 보라색 이거 콘크리트 가루 블럭 있죠? 요거 세 개만 딱 해가지고, 뭐야, 두 개잖아. 하나만 더 해가지고, 오케이. 이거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를 한번 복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설치, 설치. 그 다음에 살짝 올라가고 레버 딱 올리면은 뭐지? 지금 끈끈이 피스톤이 여기 한가운데만 움직였고 여기 왼쪽 오른쪽이 안 움직였어요. 뭐지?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거지? 아, 여기 redstone 설치해야 되는데 안 했구나. 그렇지. 이러면 될 거야. 이러면 될 거야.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와, 이게 엔드 포탈의 이 포탈 부분이 막 깜빡깜빡거리네요. 이거 뭐지? 신기하다. 와, 눈이 살짝 아프면서, 아, 이게 뭔가 복제가 되고 있다라는 소리 같은 건가? 오, 되게 신기하네. 깜빡깜빡거리네. 위에 올라가서 볼까요? 저 깜빡거리는 현상? 아, 위에는 아무 일도 없네. 자, 오케이. 그럼 일단은 이 장치 끄고요. 끄고 회수하고, 자, 올라가서 이제 엔드 포탈 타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제 인벤토리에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가 딱 3개만 있어요. 이동하고요. 자, 어우, 잔뜩 쌓여있네요. 자, 하나 캐고 4개. 와, 64개. 64개, 21개 추가. 와, 3개에서 85개로 늘어난 모습 볼 수가 있네요. 야, 이렇게 하면은 콘크리트 가루도 무한복제니까, 즉 콘크리트도 무한이란 소리고요. 그쵸? 그 왜 콘크리트 가루에 물만 뿌리면 콘크리트 되잖아요. 그쵸? 와, 되게 신기하다. 그러면은 아예 여기에다가 만들어 버릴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제가 여러 모 연구를 했는데요. 지금 제 에임을 대고 있는 이 흑요석이 한다. 이 기반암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 끈끈이 피스톤이 들어가야 되는데, 즉 여기 있는 기반암을 제거를 해야만 장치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소리인데, 요거를 제거할 수 있는 방안이 없어요 지금. 왜냐, 여기 요거 있어서, 엔더 포탈 때문에 있어서 없어가지고, 그래서 엔드 월드에 이런 복제 장치가 존재를 한다라는 거는 치트를 썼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죠. 아니면 또 새로운 흑요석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으면 또 모르겠지만은, 지금 제가 알고 있는 방안으로는 지상세계에서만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자, 이제 모래를 많이 챙겨가지고, 그렇지, 한 세트 딱 챙겨가지고 여기다가 모래 세팅하고요. 레버 딱 올리고요. 야, 열심히 일한다. 좋아 좋아. 오, 열심히 일한다. 오, 너무 좋아. 오, 되게 간단한 장치인데 열심히 일한다. 좋아. 야, 그러면 저는 살짝 짬 내가지고 인벤토리 정리 좀 하고요. 이 모래를 4배로 늘리는 거야. 여기 부분도 다 제거를 해가지고 4기통으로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 아, 다곡으로 부서지면 얼마나 좋아. 아우, 정말 화가 나네요. 어쨌건 와, 이거, 모래, 와, 엄청나게 복사해가지고 엄청나게 이득을 보는 거지. 유리 엄청 만들어. 유리 건축물, 모래 건축물. 또, 아, 잠깐만, 이제 모래 보도록 합시다. 지금 인벤토리 모래 하나도 없죠? 휙! 와우, 6세트. 아, 6세트 아니라 3세트. 크, 게이득, 게이득. 와, 켜놓고 자면 되겠다. <laughs> 진짜로 켜놓고 자도 되는 게, 제가 엔드시티에 존재하지 않으면은 엔드시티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시간이 지나도 아이템이 소멸하지가 않습니다. 아이템이 소멸하는 타이머가 일시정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정말로 거짓말 안 치고 한 4시간 막 잠수 타고 와고 오고 해도, 예, 모래가 사라지지 않아요. 어, 안녕? 너 아직도 거기 있을 거니? 이거 때리지도 못해. 때릴 수 있다. 죽일까? 어떡하지? 진짜 죽일까? 안녕? 아, 근데 좀 아까워. 얘는 좀 아까워요. 사실 죽이기가 조금 아깝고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얘는 죽이기 좀 그렇고, 야, 예, 자기가 언젠가는 뭐 사라지겠지. 이사를 하든가 하겠지. 나는 안 건드릴란다. 넌 평생 여기 있어라 그냥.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모래를 무한으로 복제할 수 있는 장치를 실제로 만들어냈고요. 다만 1.14 패치가 되는 순간 저 장치는 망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엔드 차원문 틀 다 제거하고 모래를 가능한 한 미리 복사할 수 있도록 미리 뽕을 뽑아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조금씩 제가 숙제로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진행해 나갈 테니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후.